보은 왔는데 여러분, 야옹이가 저쪽에서 야옹 야옹 하면서 저를 부릅니다. 어, 어, 불러놓고 도망가네. 어디가? 불러서 갔더니 도망가네. 야옹 어디가? 야옹. 에이씨, 불러가지고 갈랬더니, 아유, 여기 보은입니다. 보은. 청천 손님 모셔드리고 갔다가 청천에서 청주로 가고 있는데 보은에서 떠가지고 이십오 킬로미터를 빈차로 와가지고 보은에서 지금 손님을 태우고 이제 청주로 나가려고 하는데 이십오 분 걸린다 그랬는데 지금 도착해가지고 전화했더니 노래방이라고 십 분만 기다리라 그랬는데 지금 십오 분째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는 대리기사들은 시간이 정말 진짜 일 분 일 초 일할 때 급박한 상황인데 사람들은 이제 잘 모르니까 십 분 정도는 제가 기다려 줄 수는 있는데 진짜 십오 분, 이십 분 지나면 이제 살살 열받습니다. 진짜. 여기 막 지금 이제 슬슬 나오려고 막 하고 있는 중인데, 아유, 저쪽에 누가 하나 걸어오고 있다. 만식이. 에휴, 씨발.